안녕하세요. 주세라 입니다. 자, 오늘은 일월 이십육일 월요일이고요. 자, 지금 자동차 그리고 자동차 부품주들이 조정을 보이게 되면서 에이치엘만도도 이렇게 조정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지금 수급을 한번 체크해 보시게 되면요. 지금 개인들이 계속해서 지금 추가 매수가 들어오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아직은 추가 매수 하실 때 아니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아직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하락이 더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다리셨다가 반등이 나오는 구간 거기서 추가 매수를 하셔가지고 다시 한번 큰 상승이 나왔을 때 큰 수익으로 매도하고 나오시는 전략을 가져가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에이치엘만도의 대주주인 국민연금공단의 보유 비중을 보시게 되면요. 작년 십이월 삼십일에 이렇게 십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로 보유 비중이 늘어나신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현재 이렇게 주가 변동성 나와주고 있지만 지금 국민연금 요 비중은 전혀 줄어들지 않았기 때문에 앞으로 주가는 더 상승이 나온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가가 이렇게 상승이 나왔던 이유는 에이치엘만도는요, 요 자동차 부품에서 현재 요 로봇 부품사로 확장이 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요 에이치엘만도의 액추에이터는 휴머노이드 로봇 요 한 대당 수십 개가 필요하여 앞으로 요 매출과 영업이익은 더 증가하게 되면서 주가가 더 상승이 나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약속을 하나 드렸습니다. 바로 라이브 방송에서 이 차 매도가 안내드리겠습니다 라고 약속을 드렸는데요. 아니, 지금 주가가 이렇게 하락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무슨 이 차 매도냐 말씀하시는 주주분들 분명히 계시겠지만 에이치엘만도는요, 지금 기존 자동차 부품에서 로봇 부품사로 확장해 나가고 있고, 요 로봇 움직임에서 관절 역할을 하는 핵심 부품인 액추에이터를 현재 자족보행 요 로봇용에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단기간 급등으로 인해서 지금 이렇게 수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주가 변동성 나와주고 있지만 향후 테슬라의 요 옵티머스 그리고 보스턴 다이내믹스와의 협력 일정에 맞춰서 주가 다시 이 차 상승이 나와줄 것이기 때문에 제가 저희 가족분들께 주가 이렇게 다시 이 차 상승이 나오는 옵티머스 그리고 보스턴 다이내믹스와의 협력 일정과 그리고 에이치엘만도 못 들어가셨던 분들 신규 매수나 추가 매수는 어디서 하셔야 되는지 요 매수가, 그리고 다시 한번 이렇게 큰 이 차 상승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어디서 매도하고 나오셔야 되는지 요 이 차 매도가까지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 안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런데 나는 이 라이브 방송 좀 실시간으로 시청하는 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상단에 제 연락처가 나와 있습니다.
공일공 칠이팔공 삼사사팔로 에이치엘만도 할 때 요 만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아, 제가 우리 주주분들이구나 생각하고 제가 이 라이브 방송에서 말씀드린 것과 동일하게 주가 이 차 상승이 나오는 이번 협력 일정과 그리고 매수, 추가 매수 어디서 하셔야 되는지 매수가, 그리고 상승이 나왔을 때 어디서 큰 수익으로 나오셔야 되는지 요 이 차 매도가까지 정리해서 문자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주가 변동성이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고 다시금 요 외국인 기관 매수세와 함께 이번 보스턴 다이내믹스와의 요 협력 일정에 맞춰서 또다시 호재 뉴스들 쏟아지면서 주가 다시 한 방에 치고 올라갈 건데요. 자, 하지만 이러한 호재들로 인해서 주가가 다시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렇게 상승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이 수익들을 실현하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이 수익들을 실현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바로 매도죠. 주가가 아무리 이렇게 상승이 나와도 여러분들이 이 매도를 하지 않아주시면요. 여러분들 계좌에 있는 그 돈은요. 단지 이 사이버 머니에 불과합니다. 주가가 이렇게 힘들게 올라갔는데 그대로 빠져버리게 되면 배만 아프시잖아요. 어떤 아무리 좋은 종목이더라도 이렇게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이 나오는 종목은 절대 없습니다. 이렇게 치고 올라갔으면요. 수익 실현 물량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다시금 전고점을 뚫었다 할지라도 또다시 이렇게 수익 실현 물량 나오는 게 이 주식시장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렇게 상승이 나와줬을 때 변동성 나와주기 전에 어깨 높이에서 매도하고 나오셔서 이 수익을 우선 챙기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에이치엘만도도 주가 변동성 조금 더 보여주다가 이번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요 협력 일정에 맞춰서 주가 다시 이 차 상승이 나와줄 건데요. 그런데 이번에도 욕심 부리시다가 그대로 또 수익권 이탈하실 건지 아니면 이번 일정에 맞춰서 다시 한번 이렇게 주가 상승 나와줬을 때 이번엔 어깨 높이에서 매도하고 나오셔서 이 수익 챙겨 가실지는요. 여러분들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현재 유튜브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요. 여기 상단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에이치엘만도 할 때 요 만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주가 다시 반등이 나오는 이 협력 일정과 그리고 추가 매수, 신규 매수는 어디서 들어가셔야 되고 그리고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어디서 큰 수익으로 나오셔야 되는지 요 이 차 매도가까지 정리해서 무료로 문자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에이치엘만도는 지금 아직 하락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요. 아직은 추가 매수하실 때 아니라고 말씀드렸고요. 이 추가 매수 언제 해야 되는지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도 상단에 있는 번호로 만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추가 매수 타점, 신규 매수 타점까지 정리해서 문자로 정확히 얼마 얼마 원이라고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들은요. 여기 제목 밑에 더보기가 있습니다. 여기 더보기를 클릭하시면요. 이렇게 설명란이 나오는데 여기 스마트폰 링크가 있습니다. 한번 클릭하시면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넘어가기 때문에요. 아주 간편하게 문자 보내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라이브 소통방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오후 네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 소통방에 들어오시게 되면요. 여러분들이 현재 물려 계신 종목들 여기 채팅창에다가 종목명과 여기 평단가 입력해 주시면요. 제가 현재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요 종목별 맞춤 대응 전략을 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그 종목들에 따라서 요 호재 악재로 인해서 주가가 굉장히 많이 흔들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 호재 악재도 정리를 해드리고 있고, 자, 그리고 이 종목들만 보는 게 아니라 현재 시장 흐름이 어떤지 큰 흐름도 보셔야겠죠. 자, 지금 비중을 줄이셔야 되는지 늘리셔야 되는지 현재 시장 흐름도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저희 정보소통방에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코너죠. 지금 하루 단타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수익 날 종목들, 그리고 한 달 스윙으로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날 종목들, 이렇게 매수 매도 타점도 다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지금 많은 분들이 들어와 계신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여기 저와 같이 라이브로 소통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기 제 전화번호 공일공 칠이팔공 삼사사팔로요. 입장이라고, 입장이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제가 한 분 한 분 체크해가지고 여기 라이브 소통방에 입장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 라이브 정보 소통방은요. 자, 월요일에서 금요일 요 평일과 그리고 주말 중에서 요 일요일에 라이브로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들어오셔가지고 지금 현재 시장 상황이 어떤지, 그리고 내가 물려있는 종목들 좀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입장 방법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요. 여기 제 전화번호 공일공 칠이팔공 삼사사팔 이 번호로요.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지금 현재 이천 분이 들어와 계신 여기 정보소통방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후에 여기 라이브 소통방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